안녕하세요, 랑랑채 랑랑입니다. 찹쌀모찌예요. <laughs> 자, 제가 지금 엠지가 찹쌀모찌님께서 지금 쇼츠로 찍으라고 해가지고 쇼츠에서 찍고 있는데 망한 거예요.
아, 솔직히 쇼츠가 더 조회수 잘 나오잖아요.
<laughs> 맞긴 맞는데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냥 동영상으로 쳤어요. 엠지 나가지고 이거 이상하게 된 거예요. 원래부터 그렇게 안 됐어요. 뭐지? 어떻게 찍는 거지?
어, 탑로더.
와, 대박. 진짜 리뷰 쓰기 했는데 이렇게 많이 준다고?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거 까요?
뭐 아니요, 아니요. 제가 가져올게요.
이거는 하트.
우와, 저 핑크 색깔이 제일 좋아요.
이방편은 어, 맞아요. 스티커.
아,
탑로더.
랜덤으로 주셨는데 이게 낫네요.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 오, 예쁘네요.
새 뭔가, 오, 되게 예뻐요.
짜잔, 블랙, 블랙이랑 이렇게 리뷰 쓰니까 이렇게 꽁, 이렇게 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주셨어요. 어, 안 보이시네. 이렇게.
탑로더가 근데 좀 큰, 큰, 큰 거예요. 일단 되겠습니까?
그래도, 그래도, 네. 이렇게. 아, 이거 구분할게요. 다이소 탑로더예요, 이거는. 그냥 넣, 넣고, 다른 데에다 넣고 할게요. 깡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 깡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
님은 이거 까주세요.
이거요?
네.
음.
음, 찍어드릴게요. 저는 구름칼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름칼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가.
어, 되게 투명해요.
블랙이에요. 제가 블랙 샀거든요.
뭐야? 어, 어, 이거 꽃 모양.
음, 프롬아블 바인더에서 산 거입니다. 저는 이거 까보도록 할게요.
짠.
우와, 아! <laughs> 내 얼굴에. 뭐 근데 그런 엠지 많이 나서 괜찮아요.
양까지, 아, 됐다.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안 보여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이거를 이렇게 고정. 아! 근데 왜 안 되지? 이거 이렇게 안 되나? 나 어떡해?
이거 하세요.
어. 아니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하잖아요.
어.
어. 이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왜 안 돼요? 힘이 있어야 되는 건가?
저 힘센데 제가 팔씨름 다 이겼는데.
된다. 해보세요. <laughs> 두 개를 같이 들어야 돼요.
네, 들어보세요.
두 개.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그냥 누르면 돼. 오, 대박. 자, 찍어주세요.
<laughs> 제가 했어요.
지금 제가 그래서 대체쌤, 야, 당연히 포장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것도 포장돼 있구나.
<clears throat> 아, 엄마.
찍고 있는 거 맞지?
<clears throat>
나와보, 어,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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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
에헤.
지금 뭐 하시는, 더러워졌어요. 이게 뭐야?
<laughs>
지금 삼 분 지났어요.
벌써 삼, 삼 분이나 지났어요?
꾸미는 것까지.
오!
왜요?
넣어야 돼. <laughs> 넣어야 돼.
저기요? 저기요.
<laughs> 죄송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해주세요. 죄송해요.
아, 이거 제대로 찍어.
들어주세요. 제가 이거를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했어요.
수박이 옆에 있고요. 슬리브 같이 생겼네요. 잘 좀 넣어보세요.
<laughs> 어, 뭐야. 어, 무섭게 화를 내세요.
아, 현기증.
활짝, 활짝, 활, 에.
아, 잘 좀 넣어보세요. 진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으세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맞겠죠?
<laughs> 에. 근데 이거 고리가 어, 놓는 데가 어디 있죠?
몰라요. <laughs> 이거요?
사람들은 저, 네, 이 고리 놓는 데가 혹시 여긴가? 이걸 근데 뭐죠?
이거, 이거겠죠, 이거.
아, 그쵸, 그쵸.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이거, 이거, 구멍. 이거겠죠?
짜잔.
어, 예쁘다.
근데 저는 이거 못해요, 이런 거.
저도 못해요.
이런. 자, 나중에, 뭐야? 꼈어. 나중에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할게요.
Made in China.
응. 이렇게 한 개는 끝났어요.
근데 예쁘게 생겼네.
이게 이제 이렇게 들어있었던 거거든요.
구름깡.
<gasps> 너무 예쁘죠?
저 그거 있어요. 헤헤. <laughs> 여기다가
이거 놓, 놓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핑크 색깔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더럽.
카메라 들고 넣고 <laughs> 난리도 아니네. 음, 까보세요.
아까 전에 응, 이거 먼저 해야 되죠. 어, 근데 저 근데 이거 진짜 핑크 색깔 진짜 잘 산 것 같거든요.
한 손으로 빼기! Good. 왜 못하세요, 진짜.
왜 나는 안 되냐? 아, 나는 손만 매운가 봐.
저거 들어요. 이거 들으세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꾹 누르면 돼요.
그래? 어딨지?
이게 더 뻑뻑해요, 근데.
아, 이거 밥을 이렇게 들어줬어요. 이거는.
아, 진짜.
<laughs> 아이고.
잘 까보세요.
넣고, 아, 그냥 넣어져 있으면 안 되나?
아니, 넣어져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게 빼져 있어. 빼져 있어서.
넣어져 있으면 안 돼. <laughs> 너무 넣기 조금 분량 때문에.
음, 너무 딱 맞아. 딱 맞아.
그래서 뭔가 쾌감이 있어요.
아, 근데, 근데 플로마모님이 진짜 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산 건데,
아, 손 빼. 손 빼. 아니, 안 돼요. 음.
이걸 산 건데, 핑크 색깔은 진짜 제일 예뻐요, 제가 봐도.
음, 이게 제, 근데 이거 초록색인데.
초록색이요? 음, 핑크 색깔, 얘 초록색, 배경, 거의 배경.
하얀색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금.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여기는 좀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좋아요.
아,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그래요? 저는 좀 그래요.
저는 예쁜 것 같아요.
예쁜가?
검은색 검은색이면 조금
하얀색. 저는 이렇게 핑크 색깔이 나왔어요.
쿠앤크 느낌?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음,
파스텔 느낌.
파스텔. <laughs> 이거 큰 포장할 때 써야지.
그 정도로 큰 거를 포장할 일이
<laughs> 아니, 그러니까 큰 거를 포장을 일, 일이 없겠지만요. 어?
자작이겠죠, 어차피. 인형 같은 거 포장할 때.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거를 포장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우와, 이거 터졌어.
제가 카메라맨이 카메라 거리 돼버린. 어, 토끼 너무 귀여워. 여, 여러분, 제가 요즘 토끼에 빠졌어요.
원양 때문에. 잠시만요. 근데 너무 더럽잖아.
때문에라니요.
원양 덕분에.
덕분.
근데 어차피 이거 다 치울 거예요.
근데 스티커는 얘가 더 어울려.
힘들겠지만. 맞아요. 스티커는 얘가 더 어울리는데 이 키링은 얘가 더 어울려요. 저한테는. 그러면 바이.